안녕하세요. 나합격 유기농업기능사의 꽃새입니다. 실기 필답형 기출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해충에 따른 천적 곤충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자, 우리가 해충을 없애기 위해서 천적을 이용하죠. 이것을 생물학적 방제라고 합니다. 생물학적 방제. 그래서 우리가 매칭되는 그런 해충과 천적이 있습니다. 애꽃노린재는 총채벌레, 총채벌레가 저 천적이고, 응애류는 칠레 이리 응애, 칠레 이리 응애, 진딧물은 진디벌, 잎굴파리는 잎굴파리, 굴파리, 좀벌 이렇게 짝지어져 있습니다. 자, 국가 농작물 병해충 관리 시스템. 여기서 보시면 각각의 천적 곤충에 대해서 좀 구분하실 수 있어요. 굴파리, 좀벌 한번 보고 갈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굴파리, 좀벌, 벌목에 속하죠. 그래서 이것이 여러 가지 모든 시설 원예에서 이제 이용되고, 이렇게 각각의 아메리카 잎굴파리, 이런 아메리카 잎굴파리를 이렇게 제거할 때 우리가 굴파리, 좀벌 이렇게 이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굴파리, 좀벌의 성충, 굴파리, 좀벌 유충이 잎굴파리를 섭식하는 그런 모습들도 축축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진디벌 한번 볼까요? 진디벌. 우리가 조금 어떻게 보면 징그럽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것이 되게 소중한 진딧물을 없애는 그런 우리가 진디벌이죠. 진디벌. 대상해충은 우리가 진딧물류를 없앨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벌목, 거치벌과에 속하죠. 그래서 이렇게 대상해충이 쌀이수염 진딧물, 감자수염 진딧물, 다양한 진딧물을 이 진디벌이, 이 성충이 이렇게 우리가 진딧물을 이렇게 이제 천적, 대상 천적인 거죠. 자, 이번엔 칠리 1위 응애, 칠리 1위 응애 볼까요? 칠리 1위 응애. 어우, 너무 예뻐 보이지 않으세요? 이제는 칠레 1위 응애, 칠레 1위 응애. 그래서 여러 가지 차먼지 응애, 점박이 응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제 포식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칠레 1위 응애. 네, 이번에는 작물의 고온 피해에 대한 특징을 세 가지 쓰는 것입니다. 고온 피해, 즉 열해죠. 그렇게 온도 피해가 고온과 저온 피해가 구분돼서 각각 알아두시면 좋아. 이번에 고온데 물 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공기를 조금 더 순환시키죠. 환기, 환풍기, 아니면 아예 가려주는 차광막 이렇게 다 깔끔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논토양에 대한 구조, 우리가 논토양에서 많이 발견되고 수분의 하향, 위, 아래 이렇게 아래로 이동이 불가능하고 뿌리가 밑으로 자랄 수 없어서 생육이 나빠지고, 접시 모양, 수평 방향 이걸 보면서 판상 구조 이렇게 쉽게 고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이때는 고르는 내용이 아니라 쓰는 내용인데 조금 이렇게 쓰는 면 부분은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죠.
자, 다음에서의 물질을 쓰시오. 유채기름에 해바라기유 등 식용유를요, 계란 노른자와 유화시켜서 유기농자재로 농가에서 직접 제조해서 흰가루병, 노균병, 응애 예방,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바로 난황유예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농업기술원에서 이렇게 각각의 이제 이거를 많이 알려주시는데 난황유, 그래서 예방적으로는 14에서 14일, 병 발생 후는 치료 목적은 5에서 7일 간격으로 작물을 흠뻑 적셔주시는 거죠. 흰가루병, 점박이 응애 이런 것들에 이렇게 주로 우리가 예방을 해주고요. 생각보다 이거 간단해요. 저도 많이 만들어 봤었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계란 노른자만 믹서기로 갈고 식용유를 첨가해서 다시 혼합하고 그다음에 물에 타가지고 이렇게 주시는 거죠. 자, 유기 축산물에 있어서 가축에 사용할 수 있는 면역 증진 물질입니다. 지금 같이 외워볼까요? 생균제, 효소제, 비타민, 무기물. 여러분도 면역 증진하시려면 이게 우리가 유산균 같은 거 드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생균제, 효소, 비타민, 무기물 이런 거 생각하셔서 구분해 주시면 좋겠죠. 자, 요게 좀 이슈였어요. 자, 온실의 속성 퇴비 온도를 알맞은 것은 속성이란 말 때문에 온도가 가장 큽니다. 우리가 보통은 한 50에서 50, 60도 그 사이인데 속성 빨리 이렇게 하기 위해서 온도를 고온에서 하는 거죠. 자, 다음 중 작물의 일장을 구분하시오. 이렇게 예시가 있었는데 좀 예시가 빠졌어요. 그래서 상추, 시금치, 장애식물, 담배, 목화, 단일식물, 토마토, 당근, 중이식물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좋겠죠. 이거 다 외울 수 없죠. 그러니까 예시가 있었는데 예시를 구분하는 이 보기가 좀 빠진 것 같아요. 자, 다음 중 토양 개량 및 병해충 방지 동시에 작용할 수 있는 거. 와, 이거 되게 좋은 문제네요. 그래서 우리가 법령 외울 때 토양 개량도 있고요, 병해충 방지도 돼요 했을 때 클로렐라, 키토산, 해조류 요것들이 동시에 할 수 있는 물질입니다. 자, 우수한 퇴비가 되기 위한 세 가지 조건, 탄질률, 탄질률이겠죠? 탄질률, 그다음에 수분 함수율, pH, 온도, 요 정도 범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좀 쉬워졌어요. 우리가 단어를 쓰는 거니까요. 작물을 재배하는 일정한 구역, 바로 재배 포장. 자, 동일한 재배 포장에서 동일한 작물을 연이어 재배하지 아니하고 서로 다른 종류의 작물을 순차적 조합, 배열하는 방식을 돌려짓기 윤작. 토양을 이용하지 않고 통제된 시설 공간에서 빛, 온도, 수분, 양분을 인공적으로 투입하여 작물을 재배하는 시설은 식물 공장, 영어로 버티컬 팜이라고 이제 우리가 법령에서는 그렇게 말씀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유기 가공 식품 인증 기준입니다. 해당 식품의 제조 가공에 사용한 원재료 이런 것을 몇 퍼센트 이상? 95% 이상을 우리가 친환경 농업 육성법 제17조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9조 이렇게 연결을 돼가지고 인증 기준 생각해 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각각의 원재료 몇 퍼센트 이상 이것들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답은 95.
자, 옆에 있는 거 좀 볼까요? 유기농산물 100% 이렇게 써 있으면은 우리 이외에 어떤 식품 또는 첨가물도 최종 제품에 남아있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고, 몇 퍼센트 이상이어야 된다라니까 95%고요. 몇 퍼센트 이상, 몇 퍼센트 미만 이렇게 두 가지 빈칸이 나왔으면은 요 빈칸 써주시면 되겠죠. 자, 유기농업 인증기간 몇 년일까요? 너무너무 자주 나왔죠? 1년이죠. 그래서 매년 확인을 받아야 되는 거죠. 자, 법령에 따른 친환경 농축산물의 인증구비 서류 세 가지를 쓰세요 하면 신청서, 그 다음에 계획서, 제조 가공 및 취급 계획서, 경영 관련 자료, 사업장의 경계면에 표시한 지도, 생산, 제조, 가공, 취급에 관련된 작업장의 구조, 용도 적은 도면, 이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해보니까 그래서 친환경 농산물, 유기, 무농약, 친환경 축산물, 유기축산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엔 퇴비입니다. 퇴비 온도가 오르지 않을 때의 증상과 원인과 해결 방법을 쓰시오. 그러니까 각각의 이제 구분된 점수가 있겠죠. 퇴비가 오르지 않으면 완전히 부숙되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퇴비가 온도가 좀 올라야 되고, 왜 안 오를까 했을 때 건조하거나 수분이 많을 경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건조하다 이렇게 했을 때 수분을 추가한다. 이렇게까지 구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5번. 온실에서 작물을 재배할 경우 노지에 비해서 어떤 특징 갖고 있는가? 온실, 비닐 온실이든 유리 온실이든 우리가 열는 온도는 우리가 노지보다 바깥에보다 높죠. 토경을 할 때 생각을 합니다. 토경. 우리가 온실에 그 안에서 이제 흙에서 재배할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수경 재배하는 건 아니에요. 질소질 비료를 과다 사용할 때 pH는 어떻다? pH는 낮아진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질소 비료, 특히 황산 암모늄 사용할 때 미생물이 유기물 분해하는 과정에서 유기산 생겨요. 그래서 수소 이온이 방출되죠. 그럼 수소 이온이 많이 생성되면 pH는 낮아진다. 토양 구조가 잘 발달되지 않을 때 공극률은 어떻게 되죠? 낮아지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연계되고 있습니다. 16번 법령에 따른 3년 미만의 작물의 정의를 쓰시오. 자, 3년 미만, 3년 이상, 낙엽수, 상록수 이 네 가지 구분하시면 돼요. 법령에 따라서 3년 미만의 작물은 정의가 파종일부터 첫 수확일까지 이 기간 동안에서 재배되는 그 기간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파종일부터 첫 수확일까지. 3년 이상 다년생 작물은 파종일부터 3년 기간을 생육 기간으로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생육 기간이 언제냐 하고 물었을 때는 3년 이상은 파종일부터 3년 기간을 생육 기간으로 적용. 낙엽수, 우리가 가을이 되면은 낙엽이 지는 것처럼 생장 개시기부터 첫 수확일까지가 바로 생육 기간이고, 상록수는 언제냐? 감귤, 녹차 늘 푸르른 거 있죠? 직전 수확이 완료된 날부터, 직전 수확이 완료된 날부터 다음 첫 수확일까지. 그래서 지금 요거 은근 좀 최근에 많이 나오거든요. 3년 미만, 다음에 3년 이상, 그다음에 낙엽수, 상록수 이 네 가지 구분돼서 나올 수 있겠죠? 각각의 한번 글로 좀 써보세요. 그게 또 중요합니다.
자, 17번 염류 집적. 그래서 우리가 시설 내에 토양에 비료 성분이 축적돼서 염류 장애를 일으키는 거. 다비재배, 비료 너무 많이 줬을 때가 다비재배죠. 강우 차단, 온실에 이렇게 비가 자연 강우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제 염류 집적되고 양분 흡수 억제되는 환경, 아니면 표면에만 관수 줄 때 이렇게 염류의 다 우리가 집적이 됩니다. 이걸 해결하는 방법도 혹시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것도 같이 염두에 대해서 짝꿍처럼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18번. 이건 좀 어려웠어요. 퇴비 부숙도 측정을 위해서 이산화탄소, 아모니아 가스 농도를 8일 때의 상태를 써라. 한번 부숙도라는 게 퇴비나 액비 원료가 퇴비, 액비화 이거를 거치면서 식물과 토양이 안정적인 반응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측정법을 이렇게 컴백 기계에 따라서 솔비타 측정에 따라서 1, 2, 3, 4, 6, 7, 8 이렇게 구분이 합니다. 그래서 7, 8단계는 부숙 완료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그 기계적 측정법에서 콤백, 솔비타 이것을 이용해서 이 기계로 이렇게 숫자를 보고서는 가스 농도 숫자를 1에서 8까지 표시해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8은 부숙 완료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퇴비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부숙된 퇴비는 황갈색이다? 아니죠. 황갈색이 아니라 흑갈색에서 흑색 되는 게 점수가 높고요. 부숙된 퇴비는 모양이 남아있어야 된다? 아닙니다. 원료와 형태를 알 수가 없어야 돼요. 딱 봐도 그냥 흙이네 라고 돼 있어야 되는 거죠. 부숙된 퇴비는 원 냄새가 없어야 되죠. 원료 냄새가 아니고 우리가 무슨 냄새? 퇴비 냄새가 나야 되죠. 그리고 부숙된 수분의 함유량도 40에서 50% 전후. 그래서 우리가 옆에 보시면은 손으로 그 퇴비를 움켜쥐었을 때 물기가 스미지 않아야 되고요. 우리가 부숙 중 최고 온도는 70도 이상일 때 20점, 가축분 자체의 그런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부숙 기간이 가축분 자체면은 20개월 이상, 축분이랑 톱밥 합쳤다 그럼 6개월 이상 이렇게 기간을 해줘야 점수가 높습니다. 뒤집기도 7번 이상 했다 그럼 점수 높고요. 통기성 있게 했다, 산소 공급했다 그럼 점수 높고요. 총 합쳐서 81점 이상이면은 우리가 완숙퇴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유기축산에 대한 문제입니다. 유기가축과 비유기가축은 서로 독립된 축사에서 사육하고 구별이 가능하도록 각 축사 입구에 표지판 설치하셔야 돼요. 그리고 입식 시기가 경과한 비유기가축을 유기가축 축사 입식해서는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유기가축, 비유기가축의 생산부터 출하까지 구분하는 관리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그리고 이행해야 되겠죠. 자, 유기가축, 사료 취급, 약품 투여 이것은 비유기가축과 구분해가지고 기록하고 보관해야 된다. 인증가축은 비유기 가축 사료, 금지물질 저장, 사료 공급 혼합 및 취급 지역에서 안전하게 격리돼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기서 계속 똑같은 거를 물어보는데 유기가축, 비유기가축 구분해서 하시라. 이걸 강조한 문제였어요. 아시겠죠? 전반적인 내용 한 번 더 복습하시고요. 잘 안 외워지면 내 입으로 한 번 더 얘기해보서 우리가 항상 성장하는 그런 과정을 겪으시는 그런 오늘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